이제 내 채널에 이제 막 나오다가 아, 이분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분한테 보험 가입하는 거야. 우리 형 저분이 어떤 분이셔? 그럼 메트라이프 하면서 딱 명함 딱 올리는 거야. 그럼 보험 계약 딱 하는 거지. 아, 가게가 청소 상태가 100% 어마어마하게 깨끗해. 와, 흠잡을 데가 없어. 와, 가게 짱! 짱이에요. 야, 진짜 이런 가게 없어. 이런 가게 진짜 홍보해야 돼. 와. 당연하죠. 저는 선량한 시민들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먹는 거 좋아하는데 먹지 않고 이렇게 찍는 거 봐봐요. 와. 그리고 이 형은 손 모델이에요, 손 모델. <laughs>
고구마, 샐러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형이 또 나온다고 또 통째로 빌렸네. 아, 이거 얼마야, 이거. 아, 진짜. 거의 그냥 뭐, 운동해도 되겠네, 그냥. 야.
맛있게 드세요.
아, 너무 감사해요. 진짜.